아니, 조선시대에 무슨 스텔스가 있습니까? 탕후루는 뭡니까?
우리 이제 어디로 가?
전주 한옥마을. 애들 한복 입고 사진도 찍고 맛있는 것도 먹고. 쭈! 공주마마 대장마마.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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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희야 먹어 나. 아니, 조선시대에 무슨 스텔스가 있습니까? 탕후루는 뭡니까?
응. 난 점심시 시간이죠. 응.
올리면 봐봐, 이거 올려봐 이렇게. 이게 뭔데 저기 붙어있는 거야? 응?
음바페.
응, 맞다.
네가 그릴 수 있으면 가능하겠지.
나 그려.
응, 뭐 아까 이렇게.
보여줘봐, 보여줘. 한 거 보여줘. 아니, 다른 것도는 안 돼. 그렇지. 그렇지. 여기는 귀신들이 살고 있지. 자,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바보야 이거.
이게 빨래라고.
진짜 옛날에 주방에
옛날에 여기 주막. 옛날에 이런 데서 했어. 진짜. 야, 이거 시골 가면 많이 있는 집인데, 이거? 어? 강원도 저 고제 가면? 이런 집?
신발 벗고 들어가는 거야?
아니, 들어가면, 들어가면 안 돼. 이거 보이냐, 강태희? 뭐냐? 뼈 빠지게. 뭐라 적혔어?
뭐 먹으러 왔어요? 뭐 먹으러 왔어요? 띵띵땅땅 안 해?
팥빙수.
맞아, 팥빙수 기계야.
보면
밀키스! 밀키스 선수 이 아저씨가 있어. 사랑해요, 밀키스! 우와, 이거 뭐야? 탱크?
아빠, 아빠. 담배도 있어. 아빠 미용실.
이발관이야. 손님, 나오세요. 만지지 말고요. 빨리 와, 빨리. 도깨비 오기 전에 빨리 와.